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2022년 8월 18일 목요일 새벽기도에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제23장 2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81쪽경에 있는 레위기 제23장 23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아멘.
지난주 금요일 우리가 레위기 23장 9에서 22절까지 단락을 함께 읽었습니다. 그 본문에서는 초실절과 칠칠절 절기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과 지시하신 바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초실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서 농사를 지을 때 그의 첫 번째 수확하는 곡식을 하나님께 바치는 날입니다. 초실절은 이스라엘 종교 달력으로 1월 16일입니다. 1월 14일이 유월절이고 다음날 1월 15일부터 7일간 무교절 명절 기간이 됩니다. 자, 이스라엘 종교 달력으로 1월 16일인 이 초실절은 우리가 사용하는 이 태양력 달력에 따르면 대략 3월 말쯤에서 4월 중순쯤 이 중 하루에 해당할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민족이 초실절 때 가나안 땅에서 수확을 시작하는 첫 번째 곡식이란 바로 보리입니다. 자, 그리고 초실절로부터 7번의 안식일을 보내고 그 다음 날을 이스라엘은 칠칠절로 지켜야 합니다. 이 시기는 밀의 수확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올해 2022년 이스라엘의 칠칠절은 우리 달력으로 보니까 6월 5일 경이었습니다. 자, 이처럼 초실절 그리고 칠칠절은 곡식의 추수와 깊은 관련이 있는 절기입니다. 이 두 절기는 우리로 치면은 다음 달에 있을 추석과 성격이 좀 비슷합니다. 한 해 동안 땅에 심은 씨앗이 터서 잘 자라게 해주시고 때에 맞는 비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자 보리와 밀의 첫 번째 수확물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날이 바로 초실절과 칠칠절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두 절기는 신약시대에 들어서 교회에게도 매우 중요한 절기가 되었습니다. 유월절 다다음 날인 초실절은 유월절에 돌아가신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신 날이기도 합니다. 또한 초실절로부터 50일이 지난 칠칠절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베드로와 수많은 제자들에게 강하게 임재하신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날을 기념하여 교회는 오순절 성령 강림주일로 지키고 있지요.
자, 한편 레위기 23장의 23절부터 44절까지에서는 이스라엘 종교 달력으로 제7월 제7번째 달에 이스라엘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세 개의 절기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순서대로 나열해 보면요, 맨 처음에는 나팔절, 그 다음에 대속죄일, 그리고 장막절입니다. 나팔절, 대속죄일, 그리고 장막절입니다. 자, 우리 달력으로는 9월 중순경에 해당합니다. 그해 모든 곡식의 수확을 다 끝내고 다음에 새로 농사를 짓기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잠시 쉼을 가지는 시간인데요. 이때 나팔절, 대속죄일, 그리고 장막절, 이 세 절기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오늘은 이 세 개의 7월달 절기 중에서 제일 첫 번째인 나팔절을 우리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레위기 23장 24절과 25절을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입니다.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일곱째 달 그달 초하루를 너희는 쉬는 날로 삼아야 한다. 나팔을 불어 기념일임을 알리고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한다. 이날 너희는 생업을 돕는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물을 바쳐야 한다. 아멘. 방금 24절에 나온 이스라엘 종교 달력으로 7월 1일을 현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네 새해 첫날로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도 12월 31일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때 맞이하는 그 1월 1일을 새해라고 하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라고 말하지만, 며칠 있다가 우리 명절 음력 1월 1일 설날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서로 새해 인사를 또 나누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사람들도 새해 첫날을 두 번 가집니다. 태양력으로 1월 1일에 한 번, 그리고 이스라엘 종교 달력으로 7월 1일에 각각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24절 말씀에 따르면 7월 1일에 무엇을 불어 기념한다라고 쓰여져 있죠? 나팔을 불어 기념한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날을 나팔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만의 설날이고 또한 나팔절이기도 한 이스라엘식 달력으로 7월 1일은 2022년 9월 25일 일요일 해가 진 직후부터 시작하여 9월 27일 화요일 해가 질 때까지 지킬 것입니다. 올해도 이 나팔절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킨다라는 것이지요. 자, 이때쯤이면 이 나팔절 시기가 시작될 쯤이면 가나안 땅에는요, 우기가 시작된다라고 합니다. 참 물이 귀한 이 이스라엘 땅에서 우기는 새 농사가 시작해야 함을 알려주는 사인이 됩니다. 농번기가 우기와 함께 다시 찾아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7월 1일, 즉 나팔절에는 이스라엘 민족 모두가 무조건 쉬어야 한다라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지시하셨습니다. 게다가 이날에는 나팔을 불어야 합니다. 나팔 소리 때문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아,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야 하는 새해 첫날이지, 이것을 하나님께서 지시하셨지 하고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출애굽기 19장 16절과 19절을 우리 차례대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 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출애굽기 말씀에서 보셨듯이 나팔 소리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인이었습니다. 작년 한 해에도 이스라엘과 늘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새로운 한 해가 시작하는 첫 번째 달 첫날에 또 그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나팔 소리를 통해 이스라엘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새해에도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늘 함께 해준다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새기며 올 한 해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겠노라라고 하는 다짐의 시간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7월 1일 나팔절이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민족만의 새해 첫날 전통이 우리에게는 12월 31일 송구영신 예배와 다음날 신년 감사 예배 속에 새겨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라기는 꼭 송구영신 예배 때만이 아니라 우리는 잠자리에 들기 전 하루를 마감하고 그 다음날 아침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 매번 기도해 보면 좋겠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어도 좋습니다. 저녁 기도 그리고 아침 기도 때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속에 하루를 시작하고 또한 마감했습니다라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용기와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저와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또한 드려보시면 어떻겠습니까? 한편 오늘 말씀 속에 7월 1일, 즉 나팔절은 새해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명절이기도 하지만 또한 정확하게 10일 후에 그들이 지켜야 할 중요한 절기를 준비하는 예비일이기도 합니다. 7월 10일 그 중요한 절기란 이스라엘 종교 달력으로 7월 10일 바로 대속죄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내일 금요일에는 7월 10일 대속죄일과 7월 14일 초막절에 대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바를 우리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오늘 새벽 기도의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 레위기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 속에 새겨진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깨닫게 해 주셨으니 우리가 깨닫고 또한 다짐한 바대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 또 일으켜 세워주심, 또 완전히 완쾌되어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고쳐주소서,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소서, 하나님 치료하여 주소서.
코로나19로 또한 지난주 있었던 집중호우로 인하여 고통받고 힘들었던 이들이 어서속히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고 삶의 터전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미래에 대한 소망을 다시 품게 해 주소서라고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몸과 마음이 고침을 받고 또 모든 것을 잃어버린 집중호우로의 그 모든 수마가 흘러갔던 그 가운데 다시 주님 소망을 품을 수 있는 날이 어서 속히 올 수 있도록 힘들고 고통받던 분들에게 주님 위로하여 주소서, 주님 도와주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오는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우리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